안녕하세요, 미니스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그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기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청양고추로 일단 어, 색을 염색시켜주세요. 색을 염색시켜주는데 저는 그냥 딸기맛? 딸기맛? 저는 자주색을 섞을게요. 분홍 색깔이 없어요. 빨강 색깔이요. 아크릴 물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슨 맛으로 할까요? 딸기맛? 딸기맛뿐이 없지 않나. 화면보다 연하네요. 화, 화면이 왜 연해? 연해요. 현재는 되게 뭐라 해야 되나? 현재는 되게 진한데 화면에서 많이 연하네요. 어떻게 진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지? 일단 이거 준비해주시고 이거는 이거 왜 끊겼지? 아, 진짜 정신없어. Tell me why 내 맘, 내 맘, 이거를 뭐 아이스크림 딸기 맛이니까 봉투를 담아줘야 돼요. 네, 이렇게 담아주고 왔고요. 그랬으면 이거를 견출치 하나를 띄어서 붙여준 후 어, 무슨 무슨 맛? 어, 아, 무슨 무슨 맛 점토. 딸기맛, 딸기맛, 딸기맛 점토, 딸기맛 점토 쓰고 이제 이쑤시개 여기 한 곳에 이쑤시개 쓰고요. 이렇게 적고 띄어서 이렇게 해서 쫙 붙여주시면 이쑤시개? 아닌데 이쑤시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뭔가 이쑤시개가 위험하거든요. 요즘엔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큰 거 또 붙여서 이렇게 디아이와이 딸기맛 이렇게 해주시고 넣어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스크림 토핑 딸기맛 디아이와이가 끝났습니다. 저도 이제 교환할 사람을 <laughs> 있어, 그 사람을 빨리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힘들게 지금 교환할 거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미니스타일 와플 디아이와이? 아니야. 그, 일단 다른 디아이와이에서 만들어, 마, 만나요. 빠이빠이.